안녕하세요. 청소 전문기업 우희입니다. 오늘은 사천 소재 화재 폐기물 처리 및 철거 화재 청소를 진행하였습니다. 옷가게 화재라 폐기물 및 그을음이 아주 심한 현장이었습니다. 영상에 보시듯 외부 그을음도 아주 심하여 외벽 청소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. 화재 청소는 약품도 중요하지만 장비가 아주 중요합니다. 그을음 청소 시 초고압 세척기를 사용하여 청소를 진행하여야 합니다. 이것은 흡착된 화재 분진 제거를 하기 위한 기본입니다. 저희 우희는 많은 화재 현장 청소 경험이 있습니다. 폐기물 처리 및 철거 화재 청소를 동시에 진행하므로 빠른 시간에 완벽한 현장 정리를 해드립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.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